에이, 가자 가자. 안녕하십니까, 이란이 아빠 류스토리입니다. 오늘 또 이란이와 함께 나왔어요. 이란이 안녕. 너무 더워. 화났어 이란이? 에이, 더운데 데리고 나와서 화났지? 응. 가자. 칠곡 호국 평화기념관이라는 곳이에요. 아이가 놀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화가 있는 날이라서 무료래요. 들어갑시다. 아빠 물, 아빠 물. 이란이요, 물을 먹고 싶은가 봐요. 이란이도 물 먹어. 아빠만 물 먹었어. 자자. 아, 여기 먹고 싶어? 여기다가?
너무 차가워.
자, 여기 또 물 있네. 아이, 여기서 먹어. 여기 이것도 물이야. 어? 싫어? 아, 그렇지. 아, 물이야. 이게 더 편하지? 아니야, 이거 아빠 거야. 자, 이거 먹고 싶으면 먹어. 컵 줄게. 물 먹어. 첫 번째 체험관은 전투체험관이다. 여기서는 전투에 대한 것을 볼 수 있었다. 이렇게 폐허가 된 창문도 있었고 벽에 기대서 사진을 찍을 수 있었다. 그리고 이런 모형들도 볼 수 있었다. 우리는 옷을 입고 군복 체험을 해보기로 했다. 오랜만에 헬멧을 썼다. 지금부터 들리는 소리는 사진 찍는 소리다. 기관총 소리가 아니다.
일어나, 일어나.
너무나 리얼해서 아까 나왔던 이 화면에 이 소리를 합성해보겠다.
일어나, 일어나.
우리 와이프를 효과음 담당으로 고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란이는 요즘 무언가 때리는 것에 맛을 들였다. 이렇게 큰 소리가 나면 퉁퉁 때린다. 드럼을 잘 칠 것 같았다. 머리 이렇게 열심히 때리는지. 열어주면 좀 구경할 것 같아서 열어주니까 또 때렸다.
탄약과 구호 물품을 공급하는 배낭을 멜 수 있는 체험이 있었다. 이란이가 나를 도와줬다.
이렇게 잡으면 더 무거운데 이란아. 이렇게 잡으면 더 무거운데. 아빠 도와주는 거야.
지금부터 2년 동안 운동한 육아빠의 엄청난 힘을 보여주겠다. 나는 힘이 엄청 세다. 힘이 엄청... 때로는 빠른 포기가 현명하다.
여러분, 여기에 엄청나게 체험할 게 많아요. 그래서 전쟁 중에 어떤 걸 썼는지, 어떤 걸 먹었는지, 어떤 풍경이었는지 이런 것들 다 체험할 수 있고요. 여기에 시뮬레이션으로 뭐 총 쏘는 것들이나 뭐 수류탄 피하기 이런 체험들이 있어서 재미있게 잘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란이는 대부분 구경만 하고 <laughs> 있지만 또 여기 전차거든요, 요 밑에는. 그래서 요 전차도 탈 수 있고 이런 체험들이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마냥 웃으면서 보기보다는 좀 의미를 살려서 이렇게 잘 보고 있습니다. 이란이 잘 보고 있어? <laughs> 이란이도 지금 시종일관 어딘가를 계속 손가락질하고 소리 지르고 이렇게 즐겁게 잘 즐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 유아체험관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유아체험관으로 들어왔는데 유아들이 놀 수 있는 이런 곳이고 초등학교 이상은 못 들어오는 곳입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큰 공간이라고 생각지도 못하고 왔는데 엄청나게 큰 공간이었다. 볼풀장도 이렇게 컸고 그리고 블럭을 만드는 공간도 있고 2층까지 있었다.
대형 키즈 카페에 온 것 같아요. 이거 봐. 야, 이거 봐. 어? 마치 형 누나들 잘 노네. 놀아보겠습니다. 이거는 상상도 못했는데 이렇게 클 줄이야.
이란이가 어딘가에 오르는 것을 좋아해 보여서 이렇게 오를 수 있도록 해줬다. 양발이 너무 미끄러워서 그런지 떨어졌다. 그래서 진짜 클라이밍 할 수 있는 곳으로 옮겨줬다. 옆에서 어떤 큰 아이가 꼬맹아 이것이 클라이밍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면서 잘 올라갔다. 이란이는 부러워하면서 손가락질만 했다. 나도 위에서 이란이를 약올렸다. 이란이는 금방 포기했다. 하지만 이란이는 바닥에서 이렇게 잘 놀았다. 잡기놀이도 같이 하고 풀장에서 같이 이렇게 재밌게 놀았다. 처음에는 이 풀장을 이란이가 좋아하는지 몰랐다. 그래서 이란이가 좋아할 수 있도록 계속 놀아주고 있었다. 아무 표정 없이 이렇게 있길래 계속 뭔가 보여주려고 노력했다. 이렇게 공을 넣으면 위로 공이 날아간다. 별다른 흥미가 없어 보였다. 하지만 이게 다 상남자의 감정 컨트롤이었다.
여러분, 되게 황당한 일이 났습니다. 이란이가 집에 가기 싫은가 봐요. 보통 이렇게 가자 이란아 하면 저한테 오는데 안 와요. 가자 이란아.
도망갈라 그래. 가자.
평소의 이란이와 달라서 당황스러웠다.
가자요. 바이. 집에 가기 싫어? 가자. 집에 가자. <laughs> 집에 가자. 야, 집에 가자.
결국 이란이는 이렇게 혼자서 한참을 날아가는 공들을 쳐다보고 있었다. 그리고 형 누나들이 노는 것을 한참을 쳐다봤다. 그렇다고 그렇게 막 웃고 그러진 않았다. 이란이는 가는 순간 엄청나게 서럽게 울었다. 그리고 골프장을 향해서 계속해서 손가락질을 했다. 그쪽으로 가고 싶다는 이야기였다. 하지만 다른 방도 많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은 부모의 마음 때문인지 이란이는 얼른 다른 방으로 데리고 가고 싶었다. 지금은 좀 슬프지만 다른 방에 가면 거기에 집중한다고 슬픔을 잊을 것 같았다. 하지만 나의 착각이었다. 블록은 쳐다보지도 않고 계속 울면서 바깥을 향했다.
이란이가 이렇게 어딘가에 계속 머물고 싶어 한 적이 처음이에요. 그래서 계속 가고 싶대요, 지금. 여기 지금 블럭 하러 왔는데 블럭 관심 없고 아까 그 공을 잊지 못하고 있어요, 이란이가. 응. 이란아, 엄마 저거 만들었네. 저거 부숴보자. 저기 공 있어, 저기. 다시 가보자. 아이고, 가보자. 알았어, 알았어.
결국엔 다시 왔다. 이란이는 여기가 제일 좋은가 보다. 오늘 여기서 느낀 점은 내가 아무리 이란이한테 보여주고 싶고 해주고 싶은 것이 있더라도 이란이가 원하는 것이 따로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이다. 내가 좋다고 생각하는 것도 그것은 내 기준이지 이란이의 기준에서는 그것이 안 좋을 수도 있고 이란이가 진정 원하는 행복한 곳이 따로 있을 수도 있다. 그것을 오늘 느끼게 되었다.
이제 문 닫을 시간에서 나가야 돼요.
이제는 진짜 가야 한다. 주변에 불도 다 꺼졌고 사람도 아무도 없다. 여기에 더 이상 있으면 안 된다.
여기 문 닫는다. 문 닫으면 이란 갇힌지 여기. 어? <laughs> 가자, 집에 볼 있잖아. 에이, 가자, 가자.
여러분, 저희는 체험 끝나고 이제 갑니다. 정말 아쉬운 게 여기 엄청나게 넓고 엄청나게 많은 테마들이 있어요. 이렇게 뒤에 보이시죠? 그런데 시간이 얼마 없어서 저희는 조금밖에 못 보고 이렇게 나오게 됐네요. 최초로 이란이가 떠나기 싫어하는 장소였어요. <laughs> 그래서 이란이가 떠나기만 해도 막 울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장소를 좀 많이 찾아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